네, 구독자님들 오늘도 날씨가 따뜻합니다. 심지어 십일 도라고 합니다. 이제 얼음이 다 녹아가지고 거의 봄 날씨가 아닌가, 오늘 또 그런 소풍을 가고 싶은 느낌이 드는 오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이제 계약하신 손님 지인분이 추천을 받고 이제 대표님한테 찾아오셨는데, 원래는 이 점 오 톤 카고 트럭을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다가 지금은 삼 점 오 톤 카고 트럭을 구매하려고 예정이십니다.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 화물차가 진짜 많죠? 그래서 지금 현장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오시면 뭐 대표님께서 되게 기분이 좋아하시고 더 잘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이네요. 시동 잘 걸리고요. 일단 카고 트럭은 바닥 절판을 쭉 보셔야 돼요.
이게 이 점 오 톤이잖아요.
대표님께서 설명을 쭉 해주시고 있고, 카고 트럭이 세 대나 주차가 되어 있어가지고 보시는 김에 쭉 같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덥, 덥네요 이제. 우와. 지금 첫 번째 삼 점 오 톤 카고트럭 보시고, 지금 이제 원래 요청하셨던 사이즈인 이 점 오 톤 카고트럭을 보시러 이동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다행히 외부 주차장에 차량이 있지 않아서 지금 저희 단지 내에 있는 차고지에서만 지금 보고 있는데, 확실히 저희 단지 내에는 많은 화물차가 있습니다. 놀러 오세요. 커피 한 잔 드시러 오시고, 대표님께서 뭐 무작정 오셔도 그냥 돌려보내시진 않으시니까 뭐 미리 예약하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지금 요 카고 차량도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그 차량 구매하러 오신 손님이 또 대표님이랑 말씀을 나누시다가 요 카고 트럭을 폐차는 아니고 혹시 수출 보내주실 수 있나 좀 견적을 내달라는 부탁을 하셨고, 옆에 바로 도로가여서 좀 조심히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출이나 폐차 요청하시는 차량을 보면은 보통 이렇게 좀 헌 느낌이 많이 보여서 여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신화트럭은 매입, 판매 또 주력으로 하고 있지만 영업용 번호판까지 뭐, 뭐 수출이나 폐차 이런 것도 대표님께서 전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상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휴, 상태가 기깔나네. 파란 화물차 매매 산지. 화물차들 많이 지나가네요. 우리 구독자님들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늘 건강하게 사업 번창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지광수입니다. 아, 오늘도 굉장히 기분 좋은 하루네요. 지난주에 저희 사무실에서 이천십사 년식 이 점 오 톤 카고 트럭을 구입해 가신 분의 소개로 같은 회사분이 차량을 한 대 더 구입하려고 매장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아, 일단 사실 차량에 대해서 간단히 보고 가셨고요. 이틀 후에 다시 매장을 방문해서 계약을 해 주시기로 하셨는데 아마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신화트럭은 항상 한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시면 비교해서 보실 수 있는 매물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구독자분들 안녕.